같이 밥 먹어요. 나가긴 그렇고 맛있는 거 배달시켜 먹죠. 사무실에 누구누구 있어요? 아, 그럼 최소원 씨 혼자 있는 거네요? 자, 왔습니다.
부사장님.
같이 먹자고요. 다 먹자고 하는 일인데.
아, 정말 혼자 드시라니까요.
앉아요.
뭐라고요? 아, 담당자가 갑자기 지방 출장이라뇨. 알았어요. 아, 연락이나 미리 해주던가.
음, 음, 맛있어요, 맛있어.
네.
자, 먹어봐요.
아, 됐어요.
아, 먹어보라니까요.
에, 그러면은 제가 먹을게요. 제가. 제가.
아니, 먹어봐요.
아, 정말.
어때요?
맛있어요. <laughs> 음.
이것도 맛있어요.
둘이 뭐야?